오늘 소개해드릴 키보드는 키네틱스의 헤르츠입니다. 두 개 패키지가 보이죠? tenkeyless 키보드 하나와 number pad예요. 이 두 조합 정말 알찬 구성이에요. 같이 살펴봐요. 우선 먼저 열어보는 건 Hertz 팔십칠. Dust cover가 있고 키네틱스 로고가 심플하게 각인돼 있어요. 매뉴얼은 큐알로 확인 가능하고 구성품은 케이블, 스위치 and keycap plug, 이 점 사 무선 dongle, 그리고 추가 가스켓도 있어요. 헤르츠 이십일도 바로 뜯어볼게요. 동일한 바닐라 크림 컬러라서 세트감이 확실합니다. Dust cover, 큐알 매뉴얼, 케이블, 여분 스위치, 이 점 사 dongle, 여분 가스켓, 스위치 and keycap plug까지 구성 꽤 알차죠. 커피 한잔하고 본격적으로 리뷰 들어갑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housing과 keycap 사이가 좀 뜨는 이슈가 있어서 키네틱스에서 바로 추가로 가스켓을 보내주는 큐씨를 진행하고 있어요. 먼저 바꿔볼게요. 볼 catch 방식이라 간편하게 열어서 여기 가스켓 부분만 기존 거에서 교체해주면 됩니다. 간단해요. 바꾸면 이렇게 떠있던 부분이 살짝 아래로 내려가요. 똑같이 number pad도 바꿔주고요. 살짝 타건해봤는데 소리가 정말 깔끔했어요. 그리고 키보드 덕후라면 꼭 먼저 해보는 spot check. 너무 잘 잡혀 있어서 이대로 사용하려고요. 타건음은 잠시 후에 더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우선 기본적인 스펙 알려드릴게요. 헤르츠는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있어요. 블랙, 실버, 화이트, 바닐라 크림, 루나 그레이. 스위치는 linear와 저소음 linear 두 가지가 있어서 선택할 수 있고요. 유무선 tri mode의 배터리는 육천 밀리암페어예요. 이건 화이트, 그레이, 아이보리의 조합인 바닐라 크림 컬러예요. 저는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단번에 선택했어요. 그레이 데스크 매트랑 매치하니까 정말 예쁘죠? 모서리 부드럽게 rounding돼 있고 오른쪽 아래 헤르츠 음각이 세련되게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헤르츠의 찐 매력은 바로 뒷면에 있는데요. 주파수 헤르츠를 표현한 무늬는 빛 반사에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저는 이게 최근 본 완제품 키보드 뒷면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backplate였어요. 앞서 살짝 보여드렸지만 볼 catch 결합으로 이렇게 쉽게 내부를 열어볼 수 있어요. 볼 catch 개발한 분께 늘 찐 박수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기판을 살짝 들어 올리면 magnetic 커넥터로 연결돼 있어서 이마저도 너무나 편해요.
이렇게 가스켓 마운트에 오중 흡음재로 폼이 가득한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의 소리는 보통 몽글몽글 도각도각이라고 많이 표현해요. 보강판은 에프알포 재질로 타건감이 선명하게 살아있고 flex cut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타건의 유연함을 더해줍니다. 기판은 non-flex cut과 flex cut 중에 선택 가능한데요. 차이는 타이핑할 때 느껴지는 단단함, 그리고 혹시 폼을 빼고 시원한 clicky 타이핑 사운드를 만들어보고 싶은 분들은 non-flex cut 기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flex cut 기판에 all foam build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키캡은 피비티 재질로 도톰하고 염료승화 각인이에요. 각인은 굵직하고 큰 영문 각인이 돼 있어요. 촉감이 부드러워서 손끝에 닿는 느낌이 좋아요. 스위치는 캔디 블루입니다. 키네틱스의 인기 스위치 캔디 레드의 저압 버전이라고 해요. 상하부 나일론 재질에 스템은 폼, travel 거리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닥압이 사십칠이에요. 헤르츠의 이 캔디 블루 스위치 매칭이 기가 막힙니다. 딱 저의 취향 저격 소리가 났거든요. 가스켓은 이렇게 살짝 흔들어서 홀에 딱 맞춰주면 되고요. 상판을 꾹 눌러 결합하면 완료. 이제 헤르츠 이십일도 살펴볼게요. tenkeyless에 이렇게 옆에 넘버 패드를 두고 쓰면 돼요. 사용하기에 따라 풀 배열보다 이렇게 tenkeyless 플러스 넘버 패드가 상당히 편한데요. tenkeyless는 이렇게 마우스를 두는 공간이 충분하고 숫자를 사용할 일이 많이 없는 작업이나 게임할 때 너무 좋고요. 그러다가 문서 작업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넘버 패드를 옆에 두고 사용하는 거예요. 책상에 한정된 공간을 활용하기에 너무 좋죠. 헤르츠 이십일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노브가 있어서 볼륨 조절도 되고 다른 키를 매칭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맨 위에 이 키들도 여러분이 원하는 키를 매칭하면 되고 이렇게 artisan을 꽂아서 귀엽게 취향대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앤서니웍스의 저스트 캐치 artisan인데요. 너무 귀엽죠? 이 스위치는 에이치엠엑스 젤리 바나나예요. 스템에 이렇게 저소음 댐퍼가 있어서 조용한 타건음을 만들어줍니다. 헤르츠는 이렇게 두 가지 스위치, 캔디 블루와 젤리 바나나 중 선택하실 수 있어요. 사무실에서 사용한다면 이 저소음 스위치의 헤르츠 세트로 구매하면 딱이겠죠? 역시나 볼 캐치 방식의 마그네틱 커넥터 동일하고요. 폼이 가득한 구조도 동일해요. 그리고 또 찐 매력은 뒷면입니다. 뒷면의 주파수 패턴, 빛의 각도에 따라 패턴이 흘러가는 듯 보이는 그 감성이 있어요. 보강용 스테빌이 사용됐고 깔끔한 소리가 망가질까봐 그냥 조심히 다시 원상태로 놨습니다.
Caps Lock keycap을 뽑으면 유무선 전환 toggle 스위치가 있어요. 이걸 on 해주고 나서 블루투스 pairing이나 이 점 사 무선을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블루투스 일 번에 피씨를 연결했어요. 알지비 백라이트도 예쁘게 빛나죠? 타건음 들려드릴게요. 한참을 촬영했더니 두비가 구경 왔습니다. 풀알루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마감 퀄리티 좋고 또각또각한 타건음을 지닌 헤르츠였습니다. 만일 제 지인이 풀알루 키보드 처음 입문하면서 usability는 필수, 오래 잘 사용할 수 있게 견고하고 차차 커스터마이징도 해볼 수 있는 기계식 키보드 하나만 갖고 싶다라고 한다면 주저않고 추천하고 싶은 키보드예요. 여러분 특히 이 바닐라 크림 컬러 소진되기 전에 얼른 링크 다녀오세요. 키보드는 컬러 소진되면 재입고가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곧 만나요. 힘이 되어주시는 yeoube와 멤버십 여러분, 하늘님, 사냐님, 메이슨 장님, 요른가님, 포도병아리님, 그리고 모든 멤버십 회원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세요.